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와, 요즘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다육이들이 이제 한참 이쁠 때죠. 어, 지금 한 시 넘어서 어, 이제 점심 장사 끝나고 좀, 어, 쉬려고 올라왔답니다. 아이들이 너무 예뻐서 어, 영상을 음, 담, 담으려고 하다가도 또 그 배달 주문 오면 또 내려가고, 음, 몇 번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바쁘다 보니까 어, 오늘은 기필코 보여줘야 되겠다 싶어서 어, 손님 없을 때 이제 잠깐 올라왔어요. 어, 올 여름에 그 되게 더웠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이들, 죽은 아이들, 실패한 아이들이 많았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음, 실패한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이게 제이드 글로우, 제이드 글로우. 음. 머니 메이커 금도 예쁘죠? 음. 짧은 잎 적성 이렇게. 음, 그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음, 별로 없어요. 그냥 제가 지금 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만 실패하지 않고, 이게 환연 말이야, 잘 키우자 해서 이렇게, 음, 여름에는 그냥 그렇게 손을 많이 안 가다가, 아, 그래도 이제 하엽이랑 그 이렇게 관리는 했죠. 했는데, 아, 이렇게 또 날씨가 이제 갑자기 추워지고 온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예뻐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영상을 오늘은 맘먹고 찍어볼까 하고 급하게 올라왔답니다. 아, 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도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게 이제 또 오래된 아이죠. 작아도 이렇게 음, 예쁘죠? 요 화분 정말 콩분이에요. 콩분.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대품인 아이들, 여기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들, 음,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음, 대체적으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은, 음, 좀 오래된 아이들이에요. 올해는 더군다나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 그 저희 집에서 가까운 다육이 판매하는 곳이 이제 다, 어, 뭐 꽃 다육이 판매하는 어, 음, 판매하는 곳은 좀 있는데 좀 저렴하게, 어, 저렴하게 좀 구입하고자 할 때에는 이제 김제 다육 도매센터를 가죠. 근데 올해는 정말 한 번밖에 못 간 것 같아요. 음, 그다음 요, 요 아이는 매직 큐브인데, 음, 죽을 듯 하더만 이렇게 또 이렇게, 예, 이렇게 아이들이 자라고 있죠. 음, 너무 예뻐요, 예뻐. 이렇게 대품인 아이들도 있고요. 음, 이렇게 대품인 아이들. 아, 요 아이. 요 아이는 이게 산호수인데 자구가 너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따로 분류한 아이들을 중간중간에 있고, 여기 또 이렇게 자구들이 달려있네요. 와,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잎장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이런 것도 이렇게 다 그 상처를 입은 거겠죠? 보면은 이제 깨, 요거는 피멍인가? 멍, 멍이 들은 건가? 좀 헷갈려요. 근데 여기 나오는 아이들은 또 깨끗하죠. 이게 버날렌스. 와, 요런 아이들은 정말 오래된 아이인데. 이게 요, 아, 요, 요 아이가 버날렌스고, 야는 해리와슨. 해리와슨. 내가 좋아하는 해리와슨. 얘는 수연이고요. 아, 여기 홍미인. 홍미인도 오래됐고, 음, 야가 뭐였더라? 아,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은 이름이 금방금방 까먹더라고요. 음, 와, 이게 스텔라 죽을 뻔한 아이들. 근데 이제 상처가 좀 많이 났는데 이렇게 제가 다시 살렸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정말 오래된 아이라서 이렇게 물이 드는 거고요. 음, 얘가 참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름표도 다 지워졌어요. 아, 이렇게 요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새끼가 있죠. 이렇게 따로 이제 분류를 해서 키워도 되고 이렇게 같이 키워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음, 이렇게 따로 분류를 해서 키울까 합니다. 와, 진짜 예쁘다. 지금 시간이 한참, 근데 얘가 홍시, 홍시. 잎장이 쫙 벌어져 가지고, 음, 치마를 두른 것 같아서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름, 음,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렇게 또 물이 들기 시작했네요. 얘도 온슬로우. 어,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정말.
음. 얘는 사보에나. 어. 지금부터 아마 계속 이제 더 색깔이 더 진해지지 않을까. 얘가 그 줄리아나, 그 김제다육 도매센터에서 가서 데리고 온 아이에게 유월, 유월 삼 일 날 그때 딱 한번 가고 못 갔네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제 그 베란다에서 바로 나와서 어, 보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조금 예쁜 아이들이 많죠. 얘가 모르타, 모르타. 그래서 아, 예쁘죠. 이게 줄리아나. 얘는 음, 누브라 맞나? 아, 아유, 들어가지도 않네. 아, 이게 스타마크. 와, 스타마크 예쁘죠. 정말 예뻐요, 스타마크. 음, 얘가 그 백조. 제가 나눔으로 해서 그 나눔으로 해서 했던 아이. 저도 한번 어, 이게 분갈이를 해준 아이예요. 백조. 지금 나눔했던 분들 잘 키우고 있는지 좀 궁금은 하네요. 이렇게 루비 다나. 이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얘는 솜니엄, 아니 레드아이, 레드아이스. 그리고 얘, 얘가 솜니엄인갑다. 얘가 솜니엄. 음, 솜니엄. 그리고 이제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얘는 이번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고, 아, 멤바디스, 멤바디스, 뱀바디스, 뱀파이어. 아, 숙여서 촬영을 하려니 얘가 주피터, 이게 골드 젤리. 아, 예쁘죠. 로즈퀸. 아, 정말 아, 예뻐요, 예뻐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정말 예뻐요. 위에서 한번 볼까? 그리고 여기는 더 예뻐요. 여기는 여기는 쫙 보여드릴까요? 와, 지금, 어, 지금 바깥에서 키우고 계시는 분들 한참 다육이들 정말, 음, 지금 한참 예뻐, 예뻐지고 있는 그 시기예요. 지금부터, 어, 아이고, 여기 뭐 있대. 벌레가 여기 앉았네. 뭘까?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라즈베리 아이스, 샤이키. 샤이키는 원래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 중에 하나죠. 이게 맑은 아이. 음, 음, 예쁘다. 아, 예쁘죠. 여기에서 저기까지 있어요. 저기까지. 근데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은 요거는 이제 따로 제가 작은 화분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따로 이제 분류를 해서 이제 분갈이를 해주려고 하는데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
음, 이게 파인 로즈도 제가 키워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그 김제 다육 도매센터에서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세 포트를 같이 합식을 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네요. 이게 스트로베리 아이스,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물이 들고, 음, 얘는 오클, 오클인데 얘도 여기 화분에, 어, 이렇게 풍성했는데, 아, 하엽지고 무르고 이제 이파리 떼지다 보니까 이렇게 작아졌어요. 신디, 신디, 얘는 원종 서프라이즈, 원종 서프라이즈. 이것도 좀 오래돼서 이렇게 많이 굳혀져 있죠. 얘는, 얘는 이름표가 없네. 그리고 요 아이도, 요 아이도 이렇게 예뻐졌어요. 음. 음. 그리고 여기도, 요 아이도 이렇게. 음, 얘, 얘가 하, 이름표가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아, 여기 러블리 로즈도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심어졌고요. 분갈이를 해줬는데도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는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밑에서 뿌리가 이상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다시 뿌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라울도 분갈이 해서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음, 얘는 레드콘. 음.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이 아이도 이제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 어, 오렌지 피치. 아, 베이비 핑거는 이제 다시 제가 손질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음, 분갈이를 해준 아이랍니다. 이게 시트리나, 이게 패치 핑크, 서래화, 서래화. 얘는 히아시스, 히야, 뭐야? 아, 히아리움. 음, 히아리움, 히아리움. 음, 이게 로망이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로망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로제트가 이렇게 블루 드래곤. 음. 와, 실루엣. 실루엣은 이제 찬바람 나니까 이렇게 물이 드네요. 작은 아이들 있고, 아, 요 아이도 뭔가 모르겠네. 음. 아, 아, 예쁘죠? 야곱세니 금인가? 음. 이렇게 오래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하엽지고 또 잎장을 떼어주다 보니 이렇게 로제트가 작은 아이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또 포기할 수도 없고, 여기 이제 갈수록 밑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로제트가 작죠. 이런 아이들은 정말 음, 넓은 화분에다가 진짜 한 번에 이렇게 모아서 심어줄까, 이제 그래서 좀 화분도 좀 줄이고 그럴까 생각 중이랍니다. 음. 예쁘죠? 음, 밑에 있는 아이들 <laughs> 이렇게 내놨어요. 이렇게 밑에다가 놨어요. 같이 이제 넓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런데도 요런 아이들도 음, 정말 한 오래된 아이들이에요. 와, 이렇게 로제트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laughs> 색깔이 들죠. 음. 음, 요 아이도 예쁘다. 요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들었네. 음, 얘도 실루엣이고. 음, 예쁘다. 그러니까 예쁘다는 말밖에 더 뭐 할 말이 없네요. 어, 이제 요 아이는 그 이름이 없어가지고 그 이제 제가 이제 에스피 일, 이, 삼, 사, 오, 육 그렇게 정해 이름을 지어줬잖아요. 이제 얘가 에스피 십삼, 음, 작년에. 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다 지워져가지고 나중에 잘 봐서 어, 이름을 찾아줘야 되겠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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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얘도 이름이 없네. 잘 안 보여요, 이름이. 음, 참, 이번에 그 아르제. <laughs> 아르제가 이렇게 많이 있어서 합식을 했는데 다 죽고 요만큼 살았어요. 그 와중에 이렇게 또 물이 들었어요. 음, 요 아이도 예쁘다. 엑시타죠? 음, 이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가 요쪽에 하나 더 있었는데 그 아이는 죽고, 얘, 얘만 살았네요. 이쪽은 이제 분갈이를 최근에 해서 이제 이쪽에다 놓은 아이들이거든요. 얘가 립스틱이고 얘는 에스피 이십오네. 얘는 오렌지 피치. 얘는, 얘는 뭘까?
네, 카사노바 금 대품은 아이 그 이제 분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몇 개를 만들어 놨어요. 카사노바 금 또 다른데 또 하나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얘는 로제. 음, 아우, 요거 보세요. 요거 이렇게 얘가 그 홍등, 홍등. 음, 이렇게 아이들이, 음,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음, 야가, 아, 뭐였더라? 아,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이, 요 아이도 이렇게. 얘는 수미미티 꽃을 예쁘게 피우고 이제 다 졌어요. 이렇게 아이들이 저희 테라스에서 잘 크고 있답니다. 음, 여름에 정말 많이 죽었답니다. 죽은 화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죽은 아이들도 많은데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도 많아서 그냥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들만 제대로 키우자 하고 올해는 정말 다육이들 별로 안 들였거든요. 또 주문을 하다가도 그냥 아유, 있는 아이들만 잘 키우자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요 아이들한테 이제 신경을 많이 써서 그나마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자라고, 어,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 앞에 문을 열고 테라스 문, 아니 베란다 문을 열고 나가면은 요, 여기가 이제 중, 제일 잘 보이는 아이거든요. 여기 파랑새, 파랑새가 요 아이도 좀 목대 보면 이렇게 좀 오래된 걸 알겠죠. 음, 이렇게 저희 집, 음, 테라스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더 빨갛게 더 아이들이 예뻐질 거예요. 음, 다시 더 예뻐진 아이들, 음, 다음번에 다시 올리도록, 음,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음, 채다육이었습니다.